자, 오늘 창세기 16장 오늘하고 다음 주하고 해서 2시간의 말씀을 서로 또 나누려고 합니다. <laughs> 제목은요, 하나님의 방법 찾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을 살아나가면서 문제를 만날 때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합니다. 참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열심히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 것보다 사실은 더 어려운 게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침묵하는 거예요. 여기에 침묵한다라고 하는 말은 기도하지 않는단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듣기 위해서 조용하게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내 영을 고정시킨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문제를 만날 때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어렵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보다 더 어려운 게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침묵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말하는 게 쉽지 않죠. 그런데 말하는 것보다 사실은 더 어려운 게 뭐냐면은 상대의 말을 경청해서 듣는 겁니다. 그게 더 어려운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 뭔가 해결해야 되겠다라고 열심히 행동하는 것 사실은 어렵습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행동하기보다 더 어려운 것이 뭔 줄 압니까? 그것은 행동하지 않고 조용하게 기다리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한 역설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침묵하는 거고요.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노력하는 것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어려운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묵묵하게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 사실은 더 어렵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기도해야 될 때와 침묵해야 될 때, 또 하나님 안에서 행동해야 될 때와 기다려야 될 때를 구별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살아가려고 하면은 우리는 늘 이 문제 때문에 헷갈리곤 합니다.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과 사래가 지금 그 문제에 봉착하게 됐습니다. 이들은 지금 행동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하나님 앞에 더 기다려야 되느냐, 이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이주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우리가 15장에서 보면은 횃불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보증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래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자녀를 주신다고 하는 것, 이거 분명한 사실인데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그 자녀를 주실 것인가, 그 응답의 방법을 몰라서 지금 문제가 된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붙잡고 지금 10년 동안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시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내가 더 기다려야 되느냐 아니면은 뭔가 행동을 해야 되느냐, 이 문제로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려고 할 때 누구나 겪는 갈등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 부부가 선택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이제 그만 기다리자. 뭔가 하나님께서 내게 다른 방법을 원하시는가 보다. 그러고 그들이 행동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여러분 지금 상황을 아시죠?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시겠다고 여러 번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 10년 동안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부부가 지금 해놓는 해결책이 뭐냐면은 자기 그 집에 있는 여종을 이렇게 첩으로 들여가지고 그 여인을 통해서 자녀를 얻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선택 합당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왜 그렇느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기다렸는데 그 기다림의 세월이 10년입니다. 그러니까 10년 동안 기다렸는데도 안 되면 아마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방법을 요구하시는 거 아닌가 하면서 다른 방법을 찾게 되었어요. 사래의 입장에서 보면은 누구보다도 자신의 몸의 여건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나이가 많아서 내 몸으로는 아이를 낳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누구보다도 사래 자신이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래의 입장에서 보면 맞는 거예요. 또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보면은 출산 당사자인 아내가 <clears throat> 지금 그렇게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 또한 들어야 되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그 일반적인 관습을 보면은 여러분 그 역사 시간에 그 배웠잖아요. 하무라비 법전이라고 하는 게 그때 당시에 그 관습이었는데 거기에 보면 이렇게 본 부인에게 자녀가 없을 경우에 다른 이렇게 여인을 취해서 자녀를 얻어도 되고 그 자녀는 그 남자의 자녀다. 이런 게 딱 명시가 돼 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 그게 관례처럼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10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선택할 수 있게 해줬고 또 사래 자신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아내가 그렇게 조언을 하고 있고 당시에 관습도 그런 관습을 허용하고 일반화되어 있고 그러니까 그것이 합당하겠다. 지금 두 부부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 그들이 행동을 옮겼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여러분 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더 읽어보시죠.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여종이 아이를 갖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자녀를 갖게 되는 길이 열려지고 있습니다. 마치 이렇게 순풍을 만나는 듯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래는 맞아. 이게 하나님의 방법일 수도 있어. 왜요? 순풍을 만났기 때문에. 그런데 그 순풍이 오래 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작용들이 이제 막 뒤따라오기를 시작합니다. 그 부작용들이 4절에 보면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하갈이 잉태하지 못한 본 부인을 멸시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멸시를 받던 사래가 자기 남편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5절 제가 읽어볼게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 품에 두었거늘 <clears throat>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지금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그 책임을 떠넘기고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책임을 받아가지고 6절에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또 아브라함은 그 문제를 지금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그거를 또 누구에게 떠넘겨 버리냐면은 자기 아내 사래에게 다시 떠넘겨 버립니다. 네 맘대로 해라. 그러니까는 사래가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당사자 하갈을 다시 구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갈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그 구박에 못 이겨서 가출을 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이를 가져서 순풍을 만나는 듯 했는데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자기 가족들, 부부들 또 이렇게 구성원들 간에 갈등과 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아브라함은 다시 사래에게 책임을 전가했고 사래는 다시 하갈을 구박하게 됐고 하갈은 그 구박을 이기지 못해서 가출해버리고 도망가버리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들은 사람의 방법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방법은 처음에는 좋은 것 같았지만 결과가 좋게 나타나고 있지를 않습니다. 처음에는 순풍을 만나는 듯 했는데 그것은 나중에 폭풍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방법은 인간의 방법과는 반대죠. 처음에는 안 돼 보이지만 그 결과는 잘 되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처음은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수많은 풍랑을 만나게 되는 것이 인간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방법은 처음에는 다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러나 나중에 이것이 잘 풀려나가고 순풍을 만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인간들은 처음이 잘 되는 것이 좋으려니 하면서 사람의 방법을 선택하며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문제를 고민해야 됩니다. 처음에 잘 되며 나중에 풍랑을 만나야 될 거냐, 아니면은 처음에 안 되지만 나중에 순풍을 만나야 될 거냐. 대다수 사람들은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길까? 아브라함은 왜 이런 길을 선택을 했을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방법을 온전히 깨닫지 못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하나님의 섭리를 얘기하는데 세 가지의 W가 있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섭리는 세 가지의 W를 가지고 있대요. 자, 우리 학생들도 많이 있는데 여러분 맞춰보세요. 하나의 W가 뭐냐면은 word입니다. W-O-R-D. 이게 뭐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섭리 속에는 뭐가 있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대요. 두 번째는 will입니다. W-I-L-L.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의 의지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뭐냐면 way입니다. W-A-Y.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대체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방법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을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신중하게 생각하고 잘 깨닫고 하나님의 뜻 신중하게 생각하고 잘 깨닫는데 그 마지막 하나, 이 하나님의 방법을 잘 모르고 하나님의 방법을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부작용들을 초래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아브라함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내게 자녀를 주시는 것이지, 이게 하나님의 word고 하나님의 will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들을 줄 것인가? 이걸 지금 고민을 덜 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충분히 알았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하면서 지금 하나님의 방법대로 가지를 못한 인간의 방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한 청년이, 아, 미안합니다. 한 분이 하늘나라에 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가가지고 하시는, 하나님께 묻는 질문이, 하나님, 세상에서 천년은 하늘에서 얼마나 됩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세상에서 천년은 하늘에서 1분에 불과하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분이 하는 말이, 하나님 그러면은 세상에서 100만 달러는 하늘나라에서 얼마나 됩니까? 하늘나라에서는 1달러에 불과하지. 아, 그래요? 그는 하나님 저에게 1달러만 주십시오. 그건 못 주겠냐? 1분만 기다려라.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죠? 예. 1000만 달러 그건 못 주겠냐? 나에게는 1달러에 불과한데 바로 주지. 1분만 딱 기다려라. 1분이 1000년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심장한 얘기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한 것과는 차원이 다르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이 길이 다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놓으면서 우리는 어떠한 해결책을 가지고 신앙생활 해야 될 것이냐? 자, 내 쪽에서 바라보지 않기입니다. 내 쪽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쪽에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늘 하는 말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게 한때 유행했잖아요. 그러니까 내 인생을 내 쪽에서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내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쪽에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럼 하나님 쪽에서 바라본다는 말은 또 무슨 말이에요? 크게 본다는 얘기예요. 인생을 크게 본다는 얘기예요. 높게 본다는 얘기예요. 높은 데서 내려다 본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 지금 중고등부 학생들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생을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처럼 한 40대, 50대 되면 그걸 좀 깨달을 수 있을 거예요. 네. 넓게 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넓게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면은 막 내 마음대로 놀고 싶고 내 뜻대로 하고 싶고 뭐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그냥 이렇게 그냥 즐기고 싶고 이러죠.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 여러분 쪽에서 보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을 넓게 한번 봐보십시오. 하나님 쪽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봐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땅에 보낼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땅에 태어나서 살게 할 때는 여러분의 인생을 의미 없는 인생으로 보내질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에게 큰 소망을 품게 하고, 여러분 모두에게 큰 꿈을 품게 하고, 여러분 모두에게 이 땅에서 큰 역사를 이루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이곳에 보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뭔가 열심히 해야 됩니다. 자, 공부를 잘한 사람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 것입니다. 음악을 잘한 사람은 음악을 열심히 해야 될 것입니다. 운동을 잘한 사람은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될 것입니다. 또 다른 무슨 재주가 있는 사람들은 그 재주를 개발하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열심히 배운 그 기술, 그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국가와 민족 앞에 쓰임을 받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놀고 싶어도요, 적당하게 놀고 나는 앞으로 뭘 해야 될 것인가, 그거를 위해서 열심히 배우기를 바래요. 열심히 여러분의 분야에서 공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다 잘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 모두가 국가와 민족 앞에, 아, 최효중 맞지? 그러면 아, 그분 뭐로 유명한 사람, 우리 서현민, 그러면 아, 뭘로 유명한 사람, 또 우리 형아 누구야? 서은민, 그러면 아, 뭘로 유명한 사람, 다 이런 사람이 돼야 돼요. 알겠어요? 여러분 쪽에서 보지 말고 하나님 쪽에서 보면서 여러분의 꿈과 소망을 열심히 갈고 닦아서 여러분들이 다 훌륭한 사람 되기를 바래요.
그러면 어른들은 뭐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열심히 우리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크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올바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정박해 둔 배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바닷가에 살아서 이 배를 많이 보면서 살았어요. 이제 이렇게 바다에 나가가지고 바다에서 일을 하고 배가 딱 들어와요. 항구로 들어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배를 정박해 놓으려면은 닻을 딱 던지잖아요. 닻을 딱 던져놔요. 그러면 배가 이렇게 물결을 치더라도 그 닻, 그 길이 속에서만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그럼 이제 다시 바다에 나가려면 어떻게 하냐면 배에 딱 올라가가지고 뭐 하는 거겠어요? 닻을 잡아 당깁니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앞에 있는 산이 쫙 내 쪽으로 이렇게 당겨져 오는 듯이 느껴져요. 근데 사실은 앞에 있는 산이, 닻이 내게 오는 것이 아니라 누가 가는 거예요? 내가 가는 거예요. 배가 닻을 향해서 가는 것이지 닻이 나를 향해서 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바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기도를 통해서, 내가 신앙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내 쪽으로 잡아 당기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누가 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쪽으로 잡아 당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쪽으로 당겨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지금 하나님을 내 쪽으로 잡아 당기고 있는 격이 돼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내 쪽으로 잡아당기는 것이 아니라 누가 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에 가장 반대되는 사람이, 가장 방해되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 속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에 가장 방해가 되는 인물이 누구겠어요? 그거는 아브라함 자신이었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향한 이 뜻 속에 가장 방해가 되는 인물이 누구냐면은 바로 우리 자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속에 내를 조금 비껴놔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역사하실 수 있도록. 그것을 우리 주님은 어디서 가르쳐 주시냐면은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에서 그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아신 거예요. 내가 이 땅에 구세주로 왔지만 하나님 내 속에 이루어야 될 그 사명이 있지만 그 사명을 가장 방해할 수 있는 사람은 그때 당시에 사탄도 아니었고 마귀도 아니었고 바리새인들도 아니었고 율법학자들도 아니고 내 자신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영적으로 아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잘못한다면 내게 가장 방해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주님은 내가 비껴나겠습니다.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그 진리를 가르쳐 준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부작용이 없는 겁니다. 그래야 시행착오가 적은 겁니다. 그래야 끝에서 좋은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이 <coughs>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방법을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 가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